강문경, 뽕신에서 만능 엔터테이너로 거듭난 비결. 그는 목소리를 통해 세상을 노래하는 화가이자 감정을 멜로디로 빚어내는 조각가다. 지난 이십육 년 동안 그는 음악이라는 끝없는 바다를 헤엄치며 수많은 파도와 폭풍을 견뎌내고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냈다. 국악이라는 깊고도 전통적인 뿌리에서 출발해 트로트라는 현대적이고 대중적인 꽃을 피워낸 그의 음악적 여정은 마치 한 편의 서사시처럼 웅장하고 아름답다. 강문경의 인생은 단순히 노래로 이름을 날리고자 하는 여느 가수들과 다르다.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무대 위에서 인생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국악에서 시작해 트로트로 전환하는 그의 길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다. 십칠 년간 다져진 판소리의 깊이와 전통을 기반으로 트로트라는 장르에 걸맞은 창법을 완성하기 위해 구 년이라는 긴 시간을 들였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 아닌 자신의 본질과 정체성을 재정립하는 힘겨운 도전이었다. 엠비엔 현역가왕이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인생과 철학이 고스란히 깃든 한 편의 드라마였다. 옛날 애인이라는 곡을 통해 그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감정을 녹여냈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가 지나온 시간이 담겨 있었고 한음 한음에서 그가 걸어온 길의 무게가 느껴졌다. 그의 창법은 국악 특유의 섬세함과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자연스럽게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올인정을 받지 못하고 스물일곱 개의 버튼을 받는 데 그쳤다. 많은 이들이 이 결과에 놀라움을 표했지만 강문경은 쿨하게 괜찮습니다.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라는 말을 남기며 퇴장했다. 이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그의 프로페셔널함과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걷겠다는 확신을 보여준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듣고 보는 즐거움 그 이상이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관객들에게 진심과 열정을 전하고 무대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킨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우리에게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의미와 도전의 가치를 생각하게 만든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이렇듯 강문경의 무대는 그의 인생과 철학이 어우러진 깊은 울림을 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관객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며 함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간다. 그가 걸어온 지난 이십육 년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한 인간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쏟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강문경은 이제 더 이상 하나의 장르에 갇혀있지 않다. 그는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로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계속해서 확장해가고 있다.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는 어떤 모습일지 팬들은 그의 여정을 기대와 설렘으로 지켜보고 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곧 하나의 예술적 브랜드가 되어 세상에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강문경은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국악에서 트로트로 변신하며 긴 시간을 투자했다. 십 년 정도 되어야 자신의 색깔이 나오는 것 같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다. 그는 판소리를 십칠 년간 수련하며 다져진 국악적 기초 위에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덧입히는 데 구 년을 쏟아부었다. 이는 단순한 노래 스타일의 변화가 아닌 자신의 음악적 본질을 완전히 새롭게 구성하는 작업이었다. 강문경의 이런 노력은 현역가왕이 무대에서 옛날 애인이라는 곡을 통해 여실히 드러났다. 그의 창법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와도 같았다. 그러나 아무리 완벽한 무대였어도 그는 스물일곱 개의 버튼을 받는 데 그쳤다. 이 결과는 관객들에게 놀라움을 줬고 동시에 강문경이 지닌 깊은 음악적 스토리를 더욱 궁금하게 만들었다. 강문경의 성공 뒤에는 두 가지 중요한 열쇠가 있다. 첫째는 그의 끈기와 자기 연마다. 많은 가수들이 빠른 성공을 꿈꾸며 자극적인 방식으로 주목받기를 원하지만 강문경은 시간과 노력을 중시했다. 그는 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을 들여 완성도 높은 창법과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만들어냈다. 둘째는 그의 스펀지 같은 매력이다. 강문경을 발굴한 서주경 대표는 그를 가리켜 무엇을 입느냐에 따라 표정과 얼굴이 바뀌는 가수라고 말했다. 이는 단순히 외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완벽히 소화해내는 유연함을 뜻한다. 국악, 트로트, 모창까지 아우르는 그의 능력은 단순한 재능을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한다. 뽕신이라는 별명은 강문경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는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에서 보여준 극적인 고음과 감성적 퍼포먼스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마지막 결승에서 대국민 문자 투표로 역전에 성공한 그의 모습은 마치 드라마와도 같았다. 강문경은 단순히 무대를 장악하는 것을 넘어 감동과 열정을 전하며 관객들을 하나로 묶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번 현역가왕이에서 그는 비록 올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괜찮습니다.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라는 그의 한마디는 얼마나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는 그의 겸손한 자세와 미래를 향한 강한 의지를 드러내는 동시에 관객들로 하여금 그의 다음 무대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서주경 대표는 강문경의 시대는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말했다. 이 확신은 단순히 소속사의 기대감에서 나온 말이 아니다. 강문경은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표현할 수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성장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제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강문경은 여전히 자신의 목소리를 갈고 닦으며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의 여정은 끝이 아닌 시작이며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듣게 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강문경의 이름은 단순히 한 장르를 대표하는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사에 남을 독보적인 존재로 기억될 것이다. 강문경의 도전은 계속된다. 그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감동과 신비로움을 선사할 것인가? 그의 시대를 기다리는 모든 팬들에게 강문경은 이미 음악의 신과도 같은 존재다. 강문경이 엠비엔 현역가왕 이에 출연한 이후 팬들과 언론은 그의 무대를 두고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먼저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을 극찬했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감동이다. 그의 창법에는 이십육 년간의 노력과 열정이 담겨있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그가 부른 옛날 애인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름답고 강렬했다는 의견도 나왔다. 또한 팬들은 강문경이 스물일곱 개의 버튼을 받은 것에 대해 놀라워하며 이런 실력으로 왜 인정을 받지 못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다. 언론 역시 강문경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에 주목하고 있다. 특히 강문경이 판소리에서 트로트로 넘어오면서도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고 새로운 길을 개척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한 매체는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같은 존재다라고 보도하며 그의 음악적 가치에 주목했다. 또한 서주경 대표가 언급한 스펀지 같은 매력이라는 표현에 대한 공감도 이어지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강문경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능력을 칭찬하며 그의 잠재력이 무한하다는 점에 동의하고 있다. 강문경은 앞으로 어떤 장르를 시도하더라도 성공할 것이라는 예측도 다수 나왔다.
무엇보다 강문경의 무대 태도와 긍정적인 마인드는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올 인정을 받지 못한 결과에도 불구하고 그는 괜찮습니다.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라는 쿨한 반응으로 자신의 열정을 이어갔다. 이를 본 팬들은 결과를 초월한 그의 여유와 자신감이 더 멋지다라며 감탄을 표했다. 강문경은 이제 더 이상 무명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 언론의 주목을 받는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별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강문경의 시대는 반드시 올 것이라는 말처럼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